삼성 라이온즈, 그들은 왜 집만 떠나면 작아지는가? 한때 최강 타선이라 불리던 그들의 미스터리한 추락. 그들은 홈구장 라이온즈 파크에서는 마치 신이라도 된 듯 방망이를 휘둘렀습니다. 그러나 그라운드의 붉은 흙이 아닌 낯선 원정구장의 잔디를 밟는 순간 그들의 방망이는 거짓말처럼 침묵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한때 안방 최강 타선이라 불리던 그들이 전반기 팔 위라는 충격적인 성적표를 받아든 미스터리는 대체 무엇일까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일 창원 엔씨파크의 밤은 삼성 라이온즈에게 너무나 잔인했습니다. 오 대 칠, 뼈아픈 역전패, 사 연패의 늪에 빠지며 전반기 마지막 경기를 초라하게 마무리하는 순간 라커룸에는 무거운 침묵만이 흘렀습니다. 여든여덟 경기 사십삼 승 일 무 사십사 패, 승률 영 점 사구사, 오 할 승률마저 지키지 못한 채 팔 위로 추락한 성적은 한때 한국 프로야구의 명문으로 군림했던 삼성 라이온즈의 자존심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하지만 절망하기에는 아직 일렀습니다. 선두 한화가 독주 체제를 구축하고 있었지만 이 위부터 팔 위까지는 그야말로 도토리키재기였습니다. 이 위 엘지와는 불과 오 점 오 게임 차, 오 위 케이티와는 단 이 점 오 게임 차, 연승 한 번만 터진다면 순위는 언제든 뒤바뀔 수 있는 아슬아슬한 접전이었습니다. 문제는 과연 삼성에게 후반기 반등을 이끌어낼 힘이 남아 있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의문은 곧바로 그들의 치명적인 약점, 바로 원정 부진으로 귀결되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선수들은 유독 장소를 가리는 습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치 어린아이처럼 낯선 곳에서는 불안감을 느끼는 듯했습니다. 안방인 대구 라이온즈 파크에서는 그들의 방망이는 거침없이 불을 뿜었습니다. 이십칠 승 십구 패, 홈승률 영 점 오팔칠로 리그 사 위. 압도적인 홈 경기력은 그들이 안방 최강이라 불리는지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집을 떠나는 순간 그들은 거짓말처럼 맥을 못 쳤습니다. 원정 경기에서는 십육 승 일 무 이십오 패, 승률 영 점 삼구공으로 리그 구 위. 삼성보다 원정 승률이 낮은 팀은 리그 최하위 키움 히어로즈 영 점 이팔육 뿐이었습니다. 홈과 원정 승률이 이렇게 극과 극으로 갈리는 팀은 리그 전체를 통틀어 삼성 라이온즈가 유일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 역시 홈 승률 영 점 육일구, 원정 승률 영 점 사사이로 원정에서 다소 약한 모습을 보였지만 삼성만큼 그 차이가 심각하지는 않았습니다. 혹자는 마운드를 탓했습니다.
투수들이 원정에서 부진했기 때문에 팀 성적까지 하락한 것이 아니냐는 주장이었습니다. 그러나 데이터는 달랐습니다. 삼성 투수들의 홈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삼삼으로 칠 위, 투수 친화적인 구장이 아님을 감안하면 준수한 성적이었습니다. 오히려 원정 투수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일팔로 오 위, 마운드 탓을 하기에는 무리가 있었습니다. 문제는 오직 타선에 있었습니다. 홈과 원정 간의 타격 지표 차이는 충격적일 정도였습니다. 삼성은 홈 마흔여섯 경기에서 팀 타율 영 점 이구일을 기록하며 한화 이글스의 근소한 차이로 뒤진 리그 이 위였습니다. 홈런 예순일곱 개, 팀 득점 이백구십 점, 오피에스 영 점 팔오공 등 대부분의 타격 지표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타자 친화적인 라이온즈파크의 이점을 십 분 활용하며 홈에서는 그야말로 거침없는 홈런 군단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 홈런 군단은 원정 필드에서는 마치 초라한 유령처럼 변해버렸습니다. 원정 마흔두 경기에서 팀 타율은 영 점 이삼구로 구 위, 득점은 백육십일 점으로 최하위였습니다. 홈런 역시 안방 이야기일 뿐이었습니다. 원정에서는 겨우 스물여섯 개의 팀 홈런으로 칠 위에 그쳤습니다. 심지어 원정 홈런 최하위 팀 스물세 개, 과 불과 세 개 차이밖에 나지 않았습니다. 장타율 역시 영 점 삼삼팔로 최하위. 처참한 원정 장타력은 삼성 타선의 원정 부진을 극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개개인의 선수 기록을 살펴보면 그 문제가 더욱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홈에서 스물네 개의 홈런을 터뜨리며 홈런왕의 위용을 뽐내던 외국인 타자 디아즈는 원정 마흔두 경기에서 겨우 다섯 개의 홈런만을 기록했습니다. 홈에서 여덟 개의 홈런을 친 구자욱은 원정에서 네 개, 안방에서 열한 개의 홈런을 쏘아올린 박병호는 원정에서 네 개, 홈에서 일곱 개의 홈런을 기록한 김영웅은 원정에서 한 개에 그쳤습니다. 그나마 강민호만이 홈과 원정에서 각각 네 개의 홈런을 기록하며 균형을 맞추는 듯 보였지만 이는 전체적인 부진 속에서 빛이 발했습니다. 이 정도의 극명한 차이는 단순히 컨디션이나 상대 투수의 수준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웠습니다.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심리적인 문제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관중 동원 일 위를 자랑하는 삼성 라이온즈의 안방 팬들은 마치 뜨거운 용광로처럼 열화와 같은 응원을 쏟아부었습니다. 타자 친화적인 라이온즈 파크에서 팬들의 열광적인 함성을 등에 업고 마음껏 방망이를 휘두르던 삼성 타자들. 그들은 마치 그 응원의 기운을 먹고 사는 듯했습니다.
그러나 집을 떠나 낯선 원정구장에 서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홈팬들의 뜨거운 응원도 익숙한 구장의 아늑함도 없었습니다. 넓고 낯선 원정구장의 압박감 속에서 그들의 자신감은 상대적으로 줄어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심리적인 위축은 곧바로 타격 부진으로 이어졌고 이는 다시 팀의 연패와 순위 하락이라는 악순환을 불러왔습니다. 타선이 점수차를 크게 벌리지 못하다 보니 안정적으로 경기를 이끌어야 할 선발 투수들도 부담감을 느꼈습니다. 선발 투수가 근소한 리드를 지켜도 불펜진은 불안감 속에서 무너지기 일쑤였습니다. 삼성은 전반기 동안 스물두 차례의 역전패를 당하며 키움 스물네 차례에 이어 리그 최다 역전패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오 회까지 앞선 경기 승률 역시 영 점 칠일사로 구 위에 그치며 리드를 지키는 능력마저 현저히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원정 부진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보이지 않는 벽처럼 그들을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이 벽을 허물지 못한다면 그들의 가을 야구는 그저 꿈에 불과했습니다. 후반기 반등을 위해서는 선수 개개인의 심리적 장벽을 허물고 타선 전체의 사고방식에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와야 했습니다. 단순히 큰 것 한 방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마음가짐으로는 원정 부진을 극복할 수 없었습니다. 원정에서는 홈구장에서처럼 마음 편하게 홈런을 노리기 어렵습니다. 상대 투수들은 더욱 공격적으로 승부하고 낯선 환경은 타자들에게 심리적인 부담을 가중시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필요한 것은 한 번의 스윙으로 모든 것을 끝내려는 무모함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짜임새 있는 공격과 기동력을 활용하여 찬스를 연결해 나가고 촘촘하게 득점력을 높이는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했습니다. 때로는 희생번트 하나가, 때로는 절묘한 한 점이 팀의 사기를 끌어올리고 분위기를 반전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한 점 한 점을 소중히 여기고 끈기 있는 플레이로 상대 투수를 괴롭히는 모습이 원정 경기에서 삼성 타선이 보여줘야 할 진정한 투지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즌 삼성 라이온즈의 전반기는 실망스러웠습니다. 그러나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안방 최강이라는 명성을 되찾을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들이 과연 이 심리적인 벽을 깨부수고 낯선 원정 필드에서도 홈구장에서의 강렬함을 재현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과연 삼성 라이온즈는 후반기 그들의 두 얼굴을 하나로 만들고 다시 한번 푸른 사자의 포효를 들려줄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들은 영원히 원정 공포증이라는 꼬리표를 달고 추락의 길을 걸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오직 그들 자신의 마인드에 달려 있습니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